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무청 시래기 나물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무청이 200g 삶았는 거 있고요. 멸치가 중간가 한 7개 정도 됩니다. 머리하고 내장하고 제거했는 거거든요. 그렇게 준비하고요. 양념으로는 국간장, 들기름, 된장, 들깨가루, 파 다졌는 거, 마늘 다진 거, 다시물, 식용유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무청 시래기는 지금 요거 다 손질해 놨는 거거든요. 요렇게 껍질을 좀 벗겨줍니다. 껍질을 다 벗겨놨는 거니까 부드러우면은 그대로 해도 되는데 조금 껍질이 있으면은 이렇게 벗겨가 사용하면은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 5cm 정도 자를게요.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자, 여기다가 밑간을 해야 되는데 뭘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마늘 반 테이블 정도 넣을 거거든요. 마늘 반 테이블 정도 넣을 거고요. 국간장 반 테이블 정도 넣을게요. 넣고 들기름 2큰술 넣을게요. 자, 2큰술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뭉쳐줍니다. 이렇게 마늘하고 들기름하고 국간장하고 넣어가 이렇게 좀 주물러 줄 거거든요. 팬에 마른 후라이팬에 멸치 좀 볶아 줄게요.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. 무시래기 나물 해놓으면 밥도둑이에요. 자, 이렇게 볶아 놓고요. 자, 식용유 한 테이블 두르고요. 시래기 무쳐놨는 거 집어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볶아줍니다. 자, 물 한 컵 넣어줄게요. 자, 요거는 다시마 국물이거든요. 육수 한 컵 넣어줄게요.
요래 끓어오르면은 그 멸치 집어넣을게요. 멸치 집어넣고 된장 2큰술 집어넣을게요. 된장 2큰술 집어넣을게요. 자, 뚜껑 닫아가 한 5분 정도 끓여줍니다. 뚜껑 닫고 한 5분 정도 끓일 거거든요. 자, 5분 정도 끓이면은요. 자, 들깨가루 넣어주고요. 자, 대파 다졌는 거 넣어주고, 자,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섞은 다음에 뚜껑 좀 닫아가 뜸을 조금 드릴게요. 자, 이제 불 끕니다. 자, 불 끄고. 자, 완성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. 무청 시래기 나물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